서울 동대문 지역자활센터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의거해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정받아 동대문구 내 저소득층의 탈빈곤과 빈곤 예방을 위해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사회복지기관입니다. 서울 동대문 지역자활센터는 자활근로사업 10개와 자활기업 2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역 내 아파트와 일정 지역을 거점으로 구역별 택배 물품을 고객 집 앞까지 배송해주는 우리 동네 택배 사업입니다. 동대문구 내 근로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사회 저소득층의 사회 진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크린케어 사업에서 세차와 소독 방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차 서비스는 SNS와 전화 연락으로 간단하게 예약해 고객이 원하는 장소에서 피수가 발생하지 않는 친환경 출장 손세차 서비스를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독 방역 서비스 또한 정부에서 인가받은 인체에 무해한 소독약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소독 방역 교육을 통해 고용을 창출하고 일반 업체보다 저렴한 비용에 수준 높은 소독 방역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동대문구 내 사회복지 증진과 방역 환경 개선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 지역자활센터는 동대문구 내 근로 능력이 있으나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더불어 행복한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의 꿈을 디자인하는
행복 공동체 서울 동대문 지역자활센터
사랑해요.